최근 SK하이닉스가 국내 반도체 기업 최초로 글로벌 윤리경영평가기관 에티스피어가 주관하는 2025년 세계에서 가장 윤리적인 기업에 선정됐다고 밝혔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윤리적인 기업은 에티스피어가 글로벌 경영 환경을 고려해 자체적으로 개발한 윤리지수를 기반으로 선정한다. 윤리지수는 윤리정책법령 준수, 기업 지배구조, 윤리문화, 환경사회 영향, 공급망 정책 총 5개 항목에서 240개 이상의 세부 문항을 평가해 측정합니다. 이를 바탕으로 올해는 19개국 44개 산업 분야에서 총 136개 기업이 선정됐습니다. 반도체 분야에서는 SK하이닉스를 포함해 총 4개 기업이 선정됐습니다. SK하이닉스는 수년간 자체적으로 윤리경영 목표를 수립하고 이를 체계적으로 진단하며 실행해 온 결과를 세계에서 인정받았다며 이해관계자들이 신뢰할 수 있는 글로벌 최고 수준의 윤리경영 체계를 바탕으로 회사와 고객들의 기업가치 제고에 기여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회사는 이번 수상의 원동력을 구성원들의 적극적이고 자발적인 윤리경영 참여로 보고 있으며 SK하이닉스는 매년 윤리실천 서약과 윤리실천 서베이를 실시해 구성원 스스로가 윤리경영을 실천하고 개선하도록 하는 문화를 조성하고 있습니다. 에티스피어 에리카 세먼 바이른 회장은 세계에서 가장 윤리적인 기업 중 하나로 선정된 SK하이닉스에 축하를 전한다며 이번 수상에는 비즈니스 완결성을 높이기 위한 회사의 진정한 헌신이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SK하이닉스 곽노정 대표이사 사장은 회사의 윤리경영 원칙이 글로벌 시장에서 인정받기까지 노력해온 구성원들께 감사드린다며 앞으로도 당사는 이해관계자들이 보내준 신뢰에 부응하고 AI 메모리 선도기업으로서 윤리적 책임을 다하는 데 힘쓰겠다고 말했습니다. 기업 가치를 상승시키고 환경 보존에 힘쓰며 구성원을 존중하는 SK하이닉스, 대한민국의 미래입니다.